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크리에이터 테드입니다. 업데이트 미리 보기 그 첫 번째, 오늘 소개되는 내용에서 영상 제공은 따로 없습니다. 새로운 친선 전투를 소개해드립니다. 친선 전투는 클랜원끼리 서로 공격해 연습 경쟁을 하거나 순전히 재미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친선 전투는 횟수 제한이 없으며 골드나 부대, 마법, 영웅, 함정을 따로 소모하지 않습니다. 물론 자원이나 트로피, 보너스도 얻을 수가 없겠죠. 클랜원에게 전투 신청을 하려면 클랜 채팅 메뉴 맨 위쪽에 새로 추가될 도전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사용 중인 기지 배치를 사용해도 되고 전쟁 기지나 아니면 다른 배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신청하면 클랜원 중 아무나 도전을 받아들일 수 있으며 내 기지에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원이나 트로피를 뺏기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투 요청 시점에 클랜성에 있는 유닛이 방어에는 참여는 하지만 전투로 인해 소모되지는 않습니다. 친선전투 요청을 수락한 경우 현재 부대를 이용해서 클랜원의 마을을 공격하게 됩니다. 배치한 유닛은 전투 후에 전부 돌아오니 아낌없이 사용하셔도 되고요. 리플레이 및 공격 결과는 클랜 채팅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실시간으로도 감상이 가능하고요. 연습하고 완벽한 작전을 짜고 좀 더 다양한 배치를 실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친선 전투를 통해 공격 실력을 연마하고 더 완벽한 방어를 추구하고 다양한 조합을 통한 방어를 실험하거나 대가 없이 순수한 재미를 위해 전투를 즐길 수가 있게 되었네요. 추가로 보석 1개의 가속 이벤트가 실행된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희소식 이벤트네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짤막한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는 여기까지고요. 다가오는 업데이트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업데이트가 기다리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